네, 반갑습니다. 투자의 맥을 짚어드리는 맥점코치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정말 카카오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. 그동안 이제 영상이 없어서 혹시 제가 방치를 한 건 아닌가 걱정하셨을 건데 절대 아닙니다. 자, 카카오는 여전히 이 주포가 좀 철저하게 관리를 해주고 있고 이 제가 그린 이 시나리오 안에서 여전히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. 자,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이 현재의 흐름, 어떤 흐름이 앞으로 기대가 되는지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죠. 자, 긴말 필요 없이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핵심 내용 딱 20초만 보고 오시죠. 이후에 제가 고가권에서 박스를 그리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이제 상승 이후에 고가에서 박스를 그리는 이 고가권 놀이 패턴이다. 그래서 이 박스 하단에만 오면 어떻게 이 매수세가 계속 유입을 해줬습니다. 이번 자리에서도 이 박스 라인 하단 그리고 이 파란 밴드 라인에서 깨지지 않고 또 다시 한번 이 매수 유입이 되는 거죠. 즉 주포들이 아직도 이 카카오라는 종목 여전히 관리를 해주고 있다. 이렇게. 네, 지금 보신 것처럼 이 주가 흐름 여전히 그 안에서 그 틀에서 지금 현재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. 하지만 제가 오늘 급하게 영상을 켠 이유는 따로가 있습니다. 오늘 시장에서 이 카카오의 향방을 가를 만한 아주 의미 있는 흐름이 포착이 됐기 때문인데요. 그냥 지나치면 안 되는 신호라 바로 영상을 남겨드립니다. 자, 오늘 보시면은 거대한 장대 양봉은 아니지만 상당히 좀 의미 있는 양봉이 하나 떠줬습니다. 단순히 올랐다라는 의미보다 어느 위치에서 떠줬냐인데 지금 위치가 상당히 좋다는 거죠. 자, 양봉도 양봉이지만 최근 그림 확대를 해서 보면 자, 하락 구간에서 발생했던 게 이 저점을 높여주면서 그리고 고점은 가둬두는 작은 수렴형의 패턴이 하나 확인이 됐습니다. 그런데 현재는 이 음봉에 발생됐던 이 매물을 전체적으로 다 소화를 했고 이제는 고점을 다시 한번 치고 갈 수 있는 힘이 응축이 됐다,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. 그럼 이제 이 종목 도대체 언제 강세가 나올 수 있는지 다들 궁금하실 건데, 오늘 영상에서 이 카카오의 앞으로의 흐름과 강세가 가능한 이유에 대해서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딱 1초만 시간을 내셔서 이 아래에 이 엄지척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오늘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카카오 지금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지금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. 어찌됐든 수급을 잠깐 보면 최근에 뭐 외인도 다시 한번 열심히 또 매수를 해주고 있고 뭐 기관도 조금씩 매수를 해주고 있고 특히 금융투자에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결국 이 수급에 대한 부분도 안정이 되고 있고 집 나갔던 외인도 돌아왔기 때문에 결국 이 갈놈인 거는 우리가 알겠는데 도대체 언제 가냐, 이게 중요한 건데, 자, 이거는 이제 좀 코스피 지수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. 자, 최근 이 코스피 지수의 흐름을 보면 우리가 주식을 거래할 때 좀 하나 좀 중요한 원칙이 하나 있죠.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자, 지수가 이 20일 이동평균선 위에 있을 때만 거래를 해라, 이런 이야기 한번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이 말은 이제 이동평균선이란 게 이 주가의 평균값을 말하는 건데, 원래는 이렇게 등락을 하게 되어 있는데 지수가 이 위에 있다라고 하는 거는 평균값의 위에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즉 이 강세를 뜻하는 거기 때문에 이 강세장에서만 거래를 해라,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근데 최근에 보시면은 주가가 어떻게 됐죠? 21선 아래 깔렸죠. 그러니까 이때 어떻게 됐죠? 조정이란 게 발생했죠. 모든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하락을 했죠. 그런데 오늘 어떤 그림이 나왔습니까? 바로 이 21선 위로 다시 지수가 올라왔다는 거죠. 머리를 빼꼼히 내밀었다는 겁니다. 이게 무슨 의미냐? 이제 시장의 돈이 다시 한번 또 돌 수가 있고 그동안 이 바닥에서 눈치만 보던 종목들도 이 순차적으로 강세 흐름으로 할 수 있다. 그런 하나의 판이 깔리는 거죠. 자, 오늘 카카오도 보시면 그동안 저항을 받던 이 종목 이 21선 위로 머리를 빼꼼히 같이 내밀어주기 시작한 거죠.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이 계속 이 박스 저점에 대한 가격 지지를 말씀드렸는데 장기 이동 평균선에 대해서는 주가가 이탈을 했지만 이 가격 지지가 나오면서 그러면서 다시 이동평균선에도 회귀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. 이런 흐름은 카카오에서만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. 시장이 올라갈 때 강세를 보였던 원자력 쪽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. 최근에 이 61선 아래로는 61선 지지를 하고 오늘 어떻게 됐죠? 계속 저항받던 이 21선에 대해서 머리를 빼꼼히 내미는 현상. 전력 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얘도 이 21선 아래에 주가가 깔려 있다가 얘는 먼저 돌파를 했고 오늘은 안착하는 그림이 나와준 거죠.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 삼성전자도 보시면 삼성전자는 그 훨씬 전부터 돌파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지지를 했고 얘는 먼저 상승을 하죠. 이런 식으로 강도에 따라서 위치는 틀리지만 전체적으로 어떤 돌파에 대한 그림들을 하나둘씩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. 물론 이제 지금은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좀 강세 시장이기 때문에 움직임은 좀 더딜 수는 있지만 이제 코스피도 마찬가지고 코스닥도 마찬가지고 어찌됐든 상방의 흐름은 같거든요. 그래서 적절한 이 둘에서 순환매를 발생시키면서 다시 한번 이 카카오도 상승 시도를 할 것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. 자, 결과적으로는 이 기존의 어떤 흐름, 기존의 전략 이탈이 된 건 없다. 그대로 유지를 하면 된다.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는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다면 이 아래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. 자, 그럼 이런 지루한 구간 우린 뭘 해야 하냐. 자, 얘는 원래부터 우리가 알잖아요. 얘는 원래부터 느리게 걷는 아이라는 걸, 그거를 그대로 두고 지금은 어떻게 보면 이 지수 대비 계좌 수익을 올리려고 하면 현재 강세가 나오고 있는 이 코스닥을 절대적으로 같이 봐주셔야 되는 겁니다. 자, 주식이라는 게 그렇잖아요. 돈이 쏠리는 그 흐름을 정확히 읽고 쫓아가야지 돈을 벌 수 있는 것처럼 지금은 어떻게 보면 모든 자금들이 이 코스닥을 다 가리키고 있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. 자, 코스닥도 한번 차트를 보시면, 자, 코스닥 같은 경우는 코스피는 이제 막 21선을 돌파하지만 코스닥은 어떻죠? 이미 벌써 돌파가 진행이 됐죠. 그것도 뭐로? 이 갭이란 걸 만들면서 돌파를 했습니다. 갭. 자, 갭은 즉 이 자금이라는 게 들어왔다는 겁니다. 큰 자금이. 그리고 나서 지금도 보시면 직전 고점대에서 거의 이 양봉, 자금이 들어온 양봉을 훼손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봉을 만들고 있죠. 내일은 또 이렇게 돌파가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이야기한 이 코스닥은 1000포인트의 돌파까지도 분명히 나올 거다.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채널에도 계속 강조를 해드렸죠. 코스닥의 1000포인트 돌파, 그리고 뭐 2차 전지와 이 로봇의 강세가 나올 것이다. 이렇게 강조를 해드렸고, 지금 구독자님들과 아주 좋은 자리에서 매매를 했고 좋은 수익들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그런 종목들이 말고도 코스닥에서 상당히 좋은 이 급등 시그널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도 히든 종목을 딱 3개를 드렸습니다. 3개를. 한번 성적표를 한번 확인해 보시죠.
다시 이 코스닥 지수가 2000포인트를 돌파하는 어떤 새로운 국면을 알리는 강력한 신호라고 해석을 합니다. 그러면서 실제로 지금 앞서 보여드린 급등주들과 같은 이 똑같은 패턴의 종목들이 줄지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 종목도 지금 보시면 이 파란 밴드에서 지금 매집을 끝냈고 다시 노란 밴드를 현재 타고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거죠. 이 종목 역시 노란 밴드를 터치를 하면 급등을 만드는, 이 노란 밴드를 터치를 하면 급등을 만드는, 그리고 다시 한번 이 노란 밴드에 터치를 해주는 그림을 만들고 있고, 지금 보시는 종목도 이 파란 밴드 라인에서 매집을 끝냈고 다시 한번 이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 매집 구간에 터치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이렇게 이제 지수가 돌파를 알리면서 이 맥점 차트에 맞아떨어지는 종목들도 지금 현재 엄청나게 발생하고 있는 거죠. 자, 하나가 이 인벤티지랩이었고요. 자, 66%가 무려 급등을 해줬습니다. 보시면 이 맥점에서부터 지금 5거래일 연속 상승했죠. 자, 두 번째 종목이 CP 시스템입니다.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고 바로 이날 바로 상한가를 하나 먹었죠. 자, 그리고 이제 이 세 번째 종목이 아직 비상을 못했습니다. 자, 이 종목 바이오 쪽이고요. 자, 지금 차트 보시면 정확하게 여기서 매집이 된 게 보이고 이 노란 밴드를 타고 올라오고 있죠. 좀 더 큰 그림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이 종목이 과거에도 엄청나게 폭등을 한번 보여줬던 종목이에요. 2017년도 때죠. 엄청난 폭등세, 즉 끼가 있는 종목이고, 그리고 이 악성 매물을 최근에 23년도와 25년도에 여기 걸쳐서 두 번에 걸쳐서 지금 매물 소화를 다 한 겁니다. 매집이 다 완료가 됐다는 거죠. 자, 최근 그림을 보면 어떻죠? 정확히 노란 밴드를 타고 가는 그림. 이거는 이제 시세 분출 전에 나오는 이 세력들의 행동이다. 자, 그래서 이미 이날의 문자를 받으신 분들은 최저가에 드리긴 했죠. 제가 보는 건 이 3만원의 돌파, 그리고 이 신고가를 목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절대 늦지 않았다는 거예요. 그리고 오늘 바이오가 조정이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결정적인 매수에 대한 타이밍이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. 자, 바로 타점이 나온 종목이니까 늦지 않으셔야겠죠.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처럼 자, 제2의 로보티즈, 그리고 제2의 인벤티지랩, 제2의 뉴로핏이 되어줄 겁니다. 이 종목. 자, 이 종목은 제가 딱 선착순 100분에게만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. 100명이 딱 차면 바로 마감을 할 거니까, 자, 잡으실 분들은 지금 바로 이 아래의 번호 보이시죠? 010-6518-5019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최근 부쩍이나 이 맥점 차트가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자, 원리는 심플합니다. 자, 세력들은 은밀하게 이렇게 물량을 모아가는 매집 구간이 반드시 있습니다. 제 차트는 그 눈에 보이지 않는 매집 구간을 누구나 눈에 볼 수 있게 이렇게 직관적으로 색깔로 표시를 해놓은 거죠. 자, 그런데 아무리 차트가 좋아도 이 실전에서 통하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. 그래서 제가 이 맥점 차트를 들고 이 실전 투자 대회를 나갔습니다. 자, 국내에서는 가장 큰 대회죠. 그것도 상위권 수익을 꾸준히 낸 사람만 참여 가능한 이 키움증권 영웅전에 나갔습니다. 자, 1년에 한 번 열리고요. 제가 만든 차트로 전체 9등을 했습니다. 자, 맥점코치라고 이렇게 이름이 적혀있고, 그리고 직인도 찍혀있고, 자, 2023 키움 영웅결정전 전체 9등. 자, 솜뭉치. 예, 솜뭉치는 제가 키우는 강아지 이름입니다. 솜이 뭉치. 참 귀엽죠? 자, 혹시나 이래도 의심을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그래서 제가 지금 바로 이 키움증권 사이트에 들어가서 명예전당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보시면 2023년도 1천대회.
네, 보시면은 정확히 나와 있죠. 조작할 수 없는 이 실제 키움증권 서버 화면이고, 이 쟁쟁한 이 고수들 사이에서 당당하게 이 맥점 차트로 9위를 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맥점 차트는 이 실전 투자에서 이미 검증을 마친 차트란 뜻입니다. 자, 그리고 최근에 이 차트로 여러분들이랑 열심히 수익 중이죠. 여러 종목이 있지만 딱 채널에 올려드린 것만 한번 보죠. 자, 팩트체크 가겠습니다. 자, 먼저 로보티즈입니다. 자, 11일 전에 올려드렸고, 내가 바로 이 시장의 주도주다. 20만원일 때 제가 말씀드렸죠. 그것도 매일 영상을 올려드리면서요. 지금 얼마죠? 32만원. 자, 20만원 대비 지금 70%가 급등을 해준 거죠. 어디서? 정확히 이 맥점 차트 라인에서요. 자, 다음은 에코프로입니다. 자, 에코프로도 현재 25% 수익 중인데 지금 보시면 이 맥점 차트에서 그냥 반등이 나오는 경우, 자, 이것도 10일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이죠. 자, 이 구간에서 올려드렸던 영상인데 지금 96,000원까지 올라간 거죠. 75,000원 대비. 현재 이 25% 수익 중에 있고요. 자, 뉴로핏 결국 이 상장가를 넘기는 흐름으로 간다. 제가 4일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. 그리고 현재 상장가를 넘어가서 상당히 슈팅이 나왔고, 자, 24,000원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현재 34,000원, 이 종목 역시 40%대 수익이 나고 있는 종목인데 이거는 더 올라가 줘야 되는 거죠. 자, 히든 종목도 전부 수익이지만 딱 한 종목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인벤티지랩 보이시죠? 제가 이 75,900원, 이때 가격이 75,900원이고 정확히 이 노란 밴드에 터치를 할 때, 자, 4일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이죠. 많은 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자, 라인에서 매집은 끝냈고 이제 고점 돌파를 할 거야. 그리고 나서 고점 돌파를 나오면서 몇 프로가 올렸죠? 무려 이 60%가 올랐습니다. 그것도 단 5거래일 만에요. 자, 보여드린 종목들이 다 어때요? 5거래일에서 9거래일 거의 뭐 50%에서 60%는 기본적으로 다 상승을 해준 겁니다. 아주 짧은 기간에요. 자, 오늘 그리고 또 히든 하나 종목을 드렸지만, 자, 추가로 이것도 드릴게요. 자, 다음 주 볼럼인데 로보티즈랑 차트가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왼쪽에 보이는 차트가 이제 로보티즈죠. 그리고 이 오른쪽에 보이는 차트가 히든 종목인데 보시면 어때요? 급등하고 이후에 조정을 받고 이 노란 밴드를 터치를 하고 급등을 해준 게 로보티즈인데, 자, 급등한 이후에 어때요? 이 노란 밴드에서 지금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하방 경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 머리를 들어 올렸죠. 이 종목 바로 이 로보티즈 같이 다음 주에 상승할 수 있겠죠. 제가 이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려면 여러분들 번호를 알아야 제가 보내드릴 수 있겠죠. 자, 받아보실 분들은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. 자, 010-6518-5019 아래에 번호 보이시죠? 아래에 번호 누르시고, 자, 숫자 111 누르시고, 자, 문자 전송을 누르세요. 자, 다들 보내셨나요? 자, 그럼 바로 내일부터 저 맥점 코치가 분석한 이 히든 종목 바로 받아보실 수 있는 겁니다. 자, 저는 또 맥점 차트에 맞는 종목 발굴해서 더 돈이 되는 정보 들고 내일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이상 맥점 코치였습니다.